복음 선교회 복음 훈련학교, 사이버 복음 훈련학교 신입생 모집 안내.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말씀과 복음으로 무장된 일꾼을 세웁니다. 사이버 복음대학 소개합니다. 열방복음선교회 복음훈련학교가 온라인 줌 기반 사이버 복음훈련학교로 새롭게 출범합니다. 세계 어디서나 참여 가능한 복음 중심의 온라인 신앙훈련, 말씀에 갈급한 당신을 초대합니다. 모집 과정, 과정명 열방복음선교회 사이버 복음훈련학교 형태, 온라인 실시간 줌 활용, 대상, 복음과 전도에 관심이 있는 성도, 선교사, 지도자, 신학생 등. 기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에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 일 총 이십사 주간. 강의 요일 및 시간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서 아홉 시. 수강 방법 실시간 줌 강의, 강의 자료 제공, 수료 혜택, 수료증 수여, 선교 현장, 사역 연계 기회 제공. 주요 커리큘럼 요약. 일 단계 나를 살린 복음 사 주, 복음의 정의 및 필요성, 사탄, 죄, 죽음에서 구원하신 예수님. 이 단계 내가 사는 복음 사 주, 하나님의 형상, 안식, 에덴 동산, 생명나무의 복음. 제삼 단계 내가 살릴 복음 사 주, 전도자의 영성, 하나님의 꿈, 모의 장례식. 사 단계 복음 실제훈련 십이 주, 복음 팔찌 도표식 제시, 현장 실습 보고 등. 등록 안내, 모집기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에서 구월 이일, 모집 선착순 열 명, 이후 신청자는 다음 기수로.
수강료 십만 원, 교재 및 수료증 포함. 선교사 및 열방복음선교회 회원은 무료. 등록 방법, 신청 링크 클릭 후 등록해 주세요. 문의 공일공 삼팔삼삼 팔구일삼. 열방복음선교회 대표 메시지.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준비가 되셨습니까? 사이버 복음 훈련학교를 통해 여러분의 삶과 사명이 새롭게 되기를 기도합니다. 김유식 선교사, 지금 등록하세요. 복음으로 열방을 섬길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지세요. 아멘.